네, 반갑습니다. 급등리더입니다. 오늘 다들 매매 잘 하셨나요? 오늘의 시장의 가장 큰 이슈는 이재명 선고가 있었던 날이었죠. 변동성이 상당했어요. 변동성이 상당했고 저희는 거기에 따라서 좀 매매를 했습니다. 뱅크웨어와 오리엔트 정공을 좀 번갈아 가면서 매매를 했고요. 복귀 그리고 관심 섹터 및 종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거에도 뭐 상당히 잘 나갔죠. 잘 나갔고 여기서도 좀 잘 나갔고요. 여기서는 크게 한번 흔들렸던 적이 있었죠. 그래도 제가 이 자리에서 차트 아직 괜찮다라고 좀 언급을 드렸고요. 그 후로 3, 4거래일 뒤에 폭등을 했죠. 네, 그리고 오늘 이렇게 쏟아지다가 이렇게 오늘 또 상한가를 안착을 했습니다. 저는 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한번 보실게요. 이건 3분봉이고요. 매매를 보시면 앞에는 뭐 매매를 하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 리스크가 좀 있었죠. 있다가 이런 거에서 좀 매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런 거에서 매매를 했는데, 자, 매수 자국이 보이죠? 사서 요 자리가 한 3%, 4% 정도 나왔어요. 전 4% 정도 수익이었는데 일단 팔지 않았습니다. 저는 왜 팔지 않았냐? 차트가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서 선고 내용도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감이 있었고요. 근데 이제 다시 이렇게 본절을 위협하더라고요. 제가 여기서 샀죠. 근데 다시 이렇게 좀 빠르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본절 올 때 그냥 저는 정리를 했습니다. 정리를 하고 나니까 이게 터지더라고요. 보내줬어요. 본절하고 보내주고 저는 여기서부터 다시 좀 쌓았습니다. 보이죠? 매수하고 매수하고 잠시 팔고 다시 밑에서 매수해서 이게 한 5% 정도 나와요. 5% 정도 나오는데 5% 팔고 위에서 한번 팔고, 그래 다시 사서 다시 한 2% 수익이 팔고 다시 또 샀어요. 다시 사서 요게 또 한 4%, 4.1% 정도 나오네요. 요렇게 오늘 요 안에서만 한 10% 가까이 수익이 일단 나왔고요. 저는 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. 이게 지금 복귀를 보여드린 건데 단타를 그냥 하는 건 아니에요, 여러분. 단타를 그냥 하면 안 돼요. 만약에 이게 누군가는 뭐 이거를 난 무심이나 무죄가 나올 거야 막 굳건히 믿고 베팅하신 분은 뭐 20% 30% 수익이 났을 수도 있겠죠. 근데 만약에 유죄가 나왔다면 그냥 한순간에 30% 하락하는 거예요. 그렇게 수익을 내신 분은 앞으로의 주식 계좌는 분명히 손실로 나와요. 절대 그렇게 매매하시면 안 되고요. 네, 이렇게 체계적으로 트레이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런 방법이 있기 때문에 사면 오르고 사면 오르고 사면 오르고 사면 오르고 이런 게 있어야 돼요. 네. 그리고 오늘 오전에 핫했던 대진첨단 소재죠. 이 종목은 어제 이날 제가 종목 선정 신청하신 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종목이고요. 오늘 단 하루 만에 장중에는 15% 상승이 나왔어요. 한번 보실게요. 제가 어떻게 매매했는지 이 앞에도 한번 좀 베팅을 했었네요. 베팅을 해서 장중에 트레이딩해서 한 5%, 6% 정도 수익이 나왔고요. 이때 한번 보세요, 여러분. 제가 이때 좀 건드렸죠. 매수 매도를 했는데 바로 잘랐습니다. 왜 잘랐냐? 저는 갈 자리라고 생각했는데 가지 못했어요. 못했기 때문에 잘랐고요. 자르고 나니까 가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? 쏟아지겠죠. 쏟아질 거 생각을 하고 잘랐어요. 이게 9% 마이너스입니다. 저는 마이너스를 안 당한 거죠. 약 수익으로 마감을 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떨어질 때 다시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. 어제죠. 종가 베팅을 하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세 차례 걸쳐서 다 팔았고요. 보시면 여기까지가 뭐 12% 나오네요. 다 정리를 했고요. 뱅크웨어 글로벌 이것도 지금 이재명 때문에 반사이익을 받다가 이렇게 무너진 것 같아요. 오늘 아침에는 장중에는 20%, 장방에는 마이너스 16%. 이것도 한번 보실게요. 보시면 자, 제가 지금 매매한 게 보이죠? 여기서 사서요. 이렇게 다 팔았습니다. 다 팔고 여기서 한번 건드렸다가 네, 그냥 다시 본절하고 바로 나왔어요. 본절하고 나오니까 제가 나온 이유는 아, 요거 뭔가 이재명 쪽이 더 좋은 것 같다 하고 나왔어요. 나오니까 쏟아지죠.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. 여기서 만약에 제가 정리를 하지 않았다면 25%, 네, 25% 손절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 잘 먹었죠. 6% 수익을 냈고요. 그리고 저는 본전이 나오고 잘 매매를 하고 나왔죠. 그리고 반도체주 TLB 이 종목 제가 오늘 아침에 종목 선정하신 분들에게 좀 언급을 드렸어요. 보시면 네, 아침에 좀 베팅을 해서요. 이렇게 수익 한번 났거든요. 사자마자 이렇게 뭐 5% 정도 상승이 나는데 정리를 안 하고 그냥 놔뒀어요. 놔두다가 그냥 6% 정도에 다 정리를 하고 지금 이런 상황이죠. 뭐 더 많은데요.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고요. 아, M83 한번 볼까요? 네. 아, 자, 여러분 이런 걸 좀 한번 보셔야 돼요. 자, 오늘은 장중에 아침에는 6, 5% 뛰어서 상승을 했어요. 제가 21일 날, 요 날이죠. 종목 신청하신 분들에게 알려드렸어요. 요 종목 유심히 봐야 되고 양봉이면 체크해보자 라고 요 날 좀 언급을 드렸고요. 한번 볼게요. 보시면 21일 날 저도 종가 베팅을 했죠. 그리고 아침에 다 정리를 했습니다. 정리를 이렇게 하고 나니 4% 정도 되죠. 그리고 쭉 끌고 갔어요. 남은 물량 끌고 가서 오늘 이게 몇 프로죠? 6.7% 가까이 나왔네요. 다 정리를 했고요. 근데 만약에 안 팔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냥 파셔야 돼요, 여러분. 내가 사고 나서 수익이면 일단은 파셔야 됩니다. 안 팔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샀는데 여기서 못 팔았다. 그럼 마이너스죠. 꼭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. 이게 대응이에요. 네, 일단은 뭐 넘어가고요. 복귀는 다 보여드렸고 엄청 핫해요. 이재명 당연히 뭐 중요하죠. 왜 중요하냐? 대권에 달렸기 때문에 유죄냐 무죄냐 따라서 엄청난 방향성이 결정되고요. 이제부터 또 관리를 해봐야 돼요. 이재명은 지금부터 또 새롭게 관리를 해야 되고요. 네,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제약주 HLB, 요거 기술적으로는 완벽하진 않아요. 지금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단기간으로 좀 상승이 나올 수도 있긴 해요. 네, 한 2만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요런 2만원 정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STS 그린로지스 요것도 상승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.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런 구간을 일단 뛰어넘었죠. 뛰어넘었고 뭐 수수료 얘기가 나오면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기는 해요. 조정이 나와도 만원이 중요하죠. 주식에서 만원, 2만원은 중요한 자리입니다. 네, 한국첨단소재 만약 내일 가지 못한다 하면 이제 쏟아집니다. 그러니까 가려면 내일은 이렇게 기술적으로 좀 큰 양봉을 그려줘야 돼요. 그 자동차 뭐 계속 보셔야 되고요. 모티브링크 이거 정말 잘 가죠. 제가 수고하신 분들에게 요날 딱 언급을 드렸고요. 요날도 17% 상승을 했고 오늘도 16% 상승을 했네요. 네, 보시면 여기 있어요. 모티브링크 언제 좀 언급을 드렸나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이거 한 번씩 보세요. 내일은 뭐 바로 가져도 되지만 상승이 났다가 한번 좀 눌러주는 게 저는 좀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뭐 화신도 좋고요. 뭐 대진첨단소재도 계속 봐야 돼요. 지금 뭐 이것도 바로 가질 수 있는 모습이에요. 모습은 바로 가질 수 있지만 뭐 일단은 네, 바로 가질 수 있지만 조정이 나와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. 뭐 계속 눌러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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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갈 수도 있고 뭐 계속 봐야겠죠. 필에너지 앞으로 요 종목은 있죠. 요 양봉을 잘 지켜줘야 돼요. 요 양봉을 잘 지켜줘야 됩니다. 그리고 반도체 TLB 지금 뭐 삼성전자가 좋아요. 제가 뭐 종목선정 방에 있으신 분들에게 좀 알려드렸는데 삼성전자 좀 이런 구간부터 좀 유심히 봤고요. 뭐 눌러주는 대로 시나리오도 맞았고 이제부터 좀 상승을 계속 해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뭐 하마크라든지 태성은 네, 아직은 이 종목이 가려면 있죠. 요 음봉으로 이제 잡아먹어줘야 돼요. 요 음봉을 잡아먹고 32,000원까지 좀 올라와 줘야 됩니다. 네, 그리고 네, 반도체에 넘어가도록 할게요. 그리고 로봇주 신규로 하이젠 R&M 좀 넣었고요. 여기 있는 거 좀 체크해 보세요. 그리고 제약, 온코테라퓨틱스, 온코닉 테라퓨틱스 시간에 5%가 떴네요. 이 종목은 오늘 종목 선정하신 분들에게 좀 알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였고요. 뭐 C에 좋네요. 그리고 네, 뭐 바이오 인프라도 일단 체크해보고 있고요. 바이넥스도 한번 터져주면 좀 좋을 것 같거든요. 바이넥스도 뭐 추세는 완전 정별이 아니지만 일단 뭐 바닥권에서 기술적으로만 볼 때는 추세 빼고 한번 터질 수 있는 자리예요. 네, 뭐 인벤티지랩도 일단 좀 보고 있고요. 셀비온 요것도 내일 좀 바로 가질 수 있는 자리예요. 지금.
네, 그리고 개별주, 구리, 뭐 사상 최대 지금 가격이다 하는데 좀 중요한 요런 라인을 좀 뚫었어요. 요런 라인 뚫었기 때문에 앞으로 조정을 받고 갈지 아니면 뭐 끝을 낼지. 네, 저는 근데 구리에 대한 종목을 뭐 좋아하진 않아요. 그리고 좀 유심히 봐야 하는 종목이 일단은 뭐, 네, 저 정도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이재명이고요. 그리고 좀 봐야 할 게 자동차와 반도체들이 좀 올라올지, 그리고 로봇주들 다시 한번 불을 붙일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시장 대비 바이오 쪽이 좀 많아요. 뭐 제약 바이오 이쪽이 좀 많기 때문에 제약 바이오도 계속 한번 좀 체크를 해보세요. 뭐 유라클도 마찬가지고요. 시장이 어려워요. 제가 장담하는데 단언컨대 시장이 어렵습니다. 근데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운을 바라면서 매수한다, 그 손절한다. 네, 그렇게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왜 아까운 돈을 그렇게 단시간에 그렇게 손실을 보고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배우세요. 배우지 않으면 결국 본인만 손해고요. 배우면 그 지식이 평생 가요. 네. 주도매매 하셔야 되고요. 제가 늘 주도매매를 강조를 드려요. 주도매매. 왜? 내가 아까 제가 지금 손절하는 거 보여드렸죠. 손절이라 하기도 그래요. 본절이죠, 거의. 사면 오르고 본절하면 쏟아져 내리고, 그런 걸 잘 하셔야 돼요, 여러분. 하락을 예상할 줄 아셔야 되고요. 상승을 예상할 줄 아셔야 됩니다. 여기 있죠. 어디서부터 싸우고 어디서부터 조심해야 되고 어디서부터 다시 봐야 하고, 제가 트레이딩에서 다 보여드렸던 거예요. 모든 걸 본인이 할 수 있어야 되고요. 네, 한번 보세요. 참, 네. 뭐 제 돈이 아니라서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안타까워요. 모르고 큰 돈을 계속 잃는 그런 분들이 왜 계속 배우지 않고 그렇게 고집을 부리시는지 모르겠지만 배우세요. 제 강의가 아니어도 됩니다. 그리고 네, 종목 선정. 제 기준에서 뽑아드리는 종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 언급드리는 거예요. 뭐 오를 수도 있고 안 오를 수도 있겠죠. 근데 상당수로 많은 종목들이 올라요. 급등하는 경우도 많고요. 그리고 뭐 수강하신 분들이 조금 더 유리하겠죠. 제 기준에서 좋은 종목을 해드린 거기 때문에 수강하신 분들이 들어와 있기도 하고요. 비수강자분들도 네, 여러 명 들어와 있습니다. 네, 이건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하시면 됩니다. 네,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시장이 어렵습니다. 어렵지만 뭐 선택을 했으면 끝을 봐야죠. 다들 내일도 수익 마감하실 바라겠습니다.